자, 세워. 됐다. 세웠다. 아, 세웠어. 마지막 한 번. 자, 여기서 쫄지 마. 쫄지 마. 안 쫄고. 세워. 아니야. <laughs> 아, 잠깐만. 뒤에 좀 뒤에서 칩시다. 됐어. 됐어. 그대로 가. 자. 아. <laughs> 아, 이거만 봅시다. 아, 요령만 좀 알면은 쉬운데, 이거 그냥 들기만 하면 되는데 또 저거 할까봐. 대각선 칠게, 그냥. 쫄지 마, 쫄지 마. 가! 가! 아니, 아니, 이거 아닌 것 같아. 이거 아닌 것 같아. 잠깐만. 대각선 여기. 됐죠? 뒤로! 됐다! 세워! 됐다! 아이!